저는 솔직히 메모리폼 매트리스를 처음 써봤거든요.
음.
매트리스라고 해서 엄청 폭신할 줄 알았는데 너무 편해서 사실 되게 놀랬어요.
맞아요. 저도 불편할 줄 알았는데 되게 편해가지고 놀랐어요.
음, 맞아, 맞아. 단단한 것 같으면서도 폭신하고
음.
폭신한 것 같은데 또 속이 더 단단하고 그래서 허리랑 이런 근육들을 되게 잘 잡아주더라고요.
근데 요즘 말로 하면 약간 겉바속촉 이런 느낌이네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
겉은 바삭한데 속은 촉촉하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탄탄한데 부드럽다. 뭐 이런 느낌이죠.
음, 맞아요, 맞아요.
저도 처음 써봤는데 되게 편안하고 배기는 것도 없고 그리고 덥지가 않았어요.
음,
어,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가지의 성질이 공존하는 느낌이었어요. 아까 말한 뭐 겉적 속바 같이 탄탄한데 부드럽고 포근한데 질척이지 않는 느낌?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거의 완벽하죠.
음. 맞아요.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. 보통은 딱딱하면 이렇게 좀 말랑하고 싶고 너무 말랑하면 또 조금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두 가지 다 이게 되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
맞아, 맞아. 그러니까 돈값 하는 거네요.
아, 그러네요.
네.